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어제 광명에서 분양했던 자이 그리고 호반 서밋이 참패 수준의 결과를 받았죠. 아직도 마감을 짓지 못하고 기타 지역까지 넘어간 상태고요. 이런 사태는 이미 예견이 되어 있었습니다. 최근 둔촌주공과 장위 4구역의 분양 성적도 정말 소박하게 느껴질 만큼 미미했었죠. 집값 하락세가 이제는 확실하게 하행선 쪽으로 방향을 잡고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바람에 점점 폭락 양상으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5년 전 분양가로 돌아가보자 라는 분위기가 결코 그냥 던지는 말이 아니라는 건 지금 뚝뚝 떨어지는 집값의 궤적만 봐도 달력 한 장만 넘기면 바로 2023년도부터 본격화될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이렇게 걷잡을 수 없이 꼭지에서 떨어지는 가격 때문에 바로 다음 달에 분양을 앞두고 있는 신축들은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자칫 분양가 안배를 잘못했다가는 골로 갈 수 있다는 불안감이 결국엔 셀프 분양가 검증을 하는 단계까지 이르게 됐고요. 이거 좋은 일이죠. 불과 1년 전만 해도 이런 게 어딨어. 그냥 분양가는 백지수표 수준, 최대한 높은 가격을 써내서 상한선의 가격을 빼내려고 엄청나게 공격적으로 분양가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분위기가 확 바뀌었죠. 이렇게 고압적인 분양가 스탠스를 취하다가는 그대로 역풍을 맞을 건 불을 보듯 뻔하니까 서둘러서 분양가 조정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런 움직임을 보여준 곳이 바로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시그니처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그리스 신화적이에요. 바로 역촌 1구역, 정비구역 이름은 전원일기스러운데 brand name은 상당히 업그레이드된 느낌이 들죠. 여기가 지금 본격적인 분양가 조율이 이루어진 상황이고요. 입지 대비 비교적 높은 수준의 분양가로 치고 나올 기세였는데 주변 대장단지들이 픽픽 쓰러지는 모습을 보고 멘붕이 온 거죠. 입주자 모집 공고도 3번이나 뒤로 미뤘습니다. 그리고 입주자 모집 공고를 잠정 연기까지 해버렸네요. 그러나 다음 달에 모집 공고가 나올 가능성 높고요. 단지 규모는 지하 3층에서 지상 20층 8개 동 752세대, 이 중 일반 분양 물량이 454세대. 일단 분양 물량이 전체 세대수에 비해서 많다는 점이 장점이라 할 수 있죠. 입지는 지하철 6호선 응암역이 근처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대략 도보로 20분 정도 걸리죠. 확실한 역세권은 아닙니다. 초반에 기관 추천 특공을 냈는데 84제곱 물량이 없었죠. 이건 84제곱 평형이 9억이 넘어간다는 뜻이고요. 마음이 확 다칠 수밖에 없고요. 역세권도 아닌데 이런 부동산 상황에서 과연 분양 완판이나 가능할까라는 생각도 들죠. 조합에서도 최근 위기감을 느낀 것 같고요. 그래서 서둘러 입주자 모집 공고를 뒤로 미루고 다시 84제곱을 기관 추천 공지에 끼워 넣는 해프닝까지 있었습니다. 결국 분양가는 59제곱 6억선, 84제곱 8억선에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84제곱 8억도 좀 비싼 느낌이 많이 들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철산자이 헤리티지 경기권보다 서울인데도 불구하고 분양가 59제곱 8억 선보단 2억 정도 낮춘 것으로 결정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강동 헤리티지 자이 이후에 서울에서 나오는 신축 단지가 6억 정도 선에 진입이 가능하다는 의미를 둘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달 분양 예정인 휘경 3구역 휘경자이 디센시아, 이번 주에 분양가 수준을 내부적으로 결정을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도 최근 장위 4구역 분양 성적이 좋지 않았고 광명 쪽 대장단지들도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분양가를 59제곱 6억 선으로 내린 것으로 보여요. 이렇게 전향적인 분양가로 선택지를 정한 건 다름 아닌 주변 아파트 값이 엄청나게 폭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같은 동대문 쪽 아파트 래미안 크레시티가 7억 정도 낙폭을 기록했죠. 조합이 원하는 분양가로 밀고 나갔다가는 여지없이 패착이 될 것이 분명하고요. 그래서 서둘러 분양가를 철산자이에 비해서 2억 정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장위 4구역과 비교해도 맥시멈 2억까지 차이가 날 것 같네요. 장위 4구역 59제곱이 8억에 가까우니까요. 이렇게 되면 휘경자이는 더욱 관심의 초점이 될 가능성 높아지죠. 그것도 서울 6억대 분양이라는 상징성도 가져갈 수 있고요. 휘경자이 디센시아, 일단 소형 평수 물량이 거의 물반 고기반 수준입니다. 59제곱 전체 물량이 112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거의 59제곱 쓰나미라 보면 되죠. 단지 규모는 지하 3층에서 지상 35층 14개 동 1792가구, 이 중에 719가구 정도가 일반 물량으로 풀릴 예정입니다. 평형 스타일은 휘경 3구역의 가장 강점이라 할 수 있는 59제곱이 메인이라 할 수 있고요. 그만큼 현실적인 액수로 접근 가능한 평수라 할 수 있죠. 특히 작은 면에서 중대형 평수보다는 접근이 용이하고요. 이후 매도를 칠 때도 회전율이 좋아서 금방 소화가 될 수 있는 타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39제곱에서 84제곱까지 구성이 되어 있네요. 특히 서울 뉴타운의 대부분은 중대형 평수 위주로 편성이 되어 있는 것에 비해서 휘경 3구역은 특별한 케이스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금리 부담으로 자금을 동원하는 것이 껄끄럽게 느껴진다면 휘경 3구역 쪽으로 눈을 돌리시는 것이 틈새일 수 있겠습니다. 여기 교통환경 어떻게 될까요? 1호선 외대앞역은 도보로 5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게다가 회기역도 10분 도보권 안에 위치해 있죠. 전형적인 더블 역세 단지. 주변 지하철 동선도 좋은 편이죠. 회기역에서 한정거장이면 청량리역에 도착. GTX B3라는 거대한 교통 호재를 만나게 되죠. 동대문에서 강남 접근성은 획기적으로 좋아진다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수인분당선과 경의중앙선도 이용 가능하게 됩니다. 아주 화려한 교통 거점을 손쉽게 만나볼 수 있는 곳이죠. 분양가는 59제곱 6, 7억 선, 84제곱 8, 9억 선으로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주변 시세를 보시면 외대앞역 도보권 900세대 규모인 휘경 SK뷰가 11월에 9억 2천 선에 거래가 됐고 최고가는 작년 8월에 11억 5천 선을 찍었습니다. 확실히 집값 조정기로 인해서 안전마진 폭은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 간격은 유지가 되는 곳이죠. 강동 헤리티지 자이와 비슷한 느낌도 들고요. 과연 어느 정도 선에서 가격 안배를 하고 나오느냐가 이후 역촌 1구역, 휘경 3구역의 분양 운명이 결정이 될 듯 보입니다. 청약 자격은 두 곳 다 무주택 세대주, 서울 2년 이상 당해 우선 공급, 청약통장 2년 이상 과거 5년 내 당첨 사실 없어야 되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다음 달에 분양이 예정돼 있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광명분양 철산자이와 광명 19구역 호반서밋 거의 분양 참패 수준을 면치 못했습니다. 이와는 대조적으로 역촌 1구역과 휘경 3구역이 내부적으로 분양가를 6억대로 맞춘 것으로 보입니다. 근처의 장위 4구역 분양가에 비하면 2억까지 내린 금액일 수 있겠죠. 일단 소형 평수가 많아서 지금 같은 고금리 상황, 초기 분양가 부담을 줄일 수 있어서 대출 이자에 대한 걱정을 덜 수 있는 곳이라 말할 수 있겠네요. 신중하게 잘 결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